음, 아, 버스 투어 기다리는 사람들.
피곤하다.
어, 피곤해요. 버스에서 자라.
버스에서 자면 돼, 혈아.
일 등 하기 버스에서 자.
우리 오늘 투어 일 등 어, 플라
상석 탑승.
웬열.
와, 상석이다, 상석.
이런 일이 세상에. 애기? 맞았다. 유후인으로 도착했습니다.
와.
멋있다. 이거 물 졸졸졸.
오, 물 졸졸졸. 와, 뒤에 산 봐봐. 장난 아니다.
와, 피나다.
응.
진짜 온천만 하러 와도 좋겠다.
그니까.
여유 있게.
여기가 긴린호수입니다. 와.
아직 안 보이지? 혈아.
와, 좋다.
흰물이 별로 안 사는 것 같아.
오, 멋있는데?
황금잉어 같다.
우와, 황금잉어다. 음.
엄마 찍어주세요, 사진.
찍고 있어요.
사진 찍었어요?
사진 찍어, 찍어야 돼요.
사진 찍어주세요.
예. 물고기 오래. 물고기야, 일로와. 물고기 박수. 물고기야, 일로와. 해봐. 응, 한다, 한다. 플로랄 빌리지? 근데 거기에 뭐 볼만 하던 거야?
어, 여긴 꼭 들리더라고.
음.
그 해리포터 그, 그 촬영지? 그거 모티브로 해서 만든 데라서.
음. 아, 거기에 모티브가 된 건 아니고 모티브를 해서 만들었다.
어, 어.
<laughs>
저기 입고 있다.
여기야? 오.
토토로 같은.
토토로.
어, 저, 저 진짜 애기 입을 수 있는 거야?
우와, 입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예쁘다. 이런 애기 옷밖에 안 보여.
근데 이거 이제 하슬이 이런 애들 못 입겠다.
그때 하슬이 사주던 거.
아, 아, 여기 지브리샵이네.
우리에겐 이런, 이제 이런 조끼 입어야지 뭐.
그러네. 어, 잘 돼있다.
너무 귀엽다, 이거. 아기자기해.
응.
양말 같은 거. 저 조끼 이쁘다.
오, 여기 그, 거기 시내에 있는 지브리샵보다 볼 게 많네?
그니까.
와, 수건도 팔고.
음, 귀엽다. 좀 이따가 시간 되면 보자.
맞아.
어? 어, 뭐 관광지 국룰.
손금을 맞은.
이거 한국에도 있고 어디 중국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고 다 있어.
민현아, 이거 신기한 게 있어.
관광지 국룰입니다.
어, 여기 좀 멋지다.
그러게.
기념품 팔 것 같아. 그냥 구경해보고 싶다.
가보자.
좀 위험하게 되어 있다.
어, 어, 돌아보자 우리.
어, 빠방이가 이렇게 많아?
가방 이거 맞네.
우와, 휴라, 여기 빠방이 천국이다.
어, 빠빠. 우와, 여기 뭐야?
다양한 걸 많이 파네?
이거 이거 키링 뽑는 거야.
오, 잡화점이네.
오아시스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이십일 일에 오아시스 콘서트 가면 됩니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휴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낚아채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어,
이렇게 티셔츠도 팔고요.
네. Crying your heart out.
여기 오아시스 티는 안 팔지?
얘가 보는 거야. 여기 있잖아.
아, 그거야?
리암 갤러거.
이런 거 사면 안 돼?
아니, 가을이잖아, 그때는.
아, 그래? 여긴 없지?
여기는 이제 퀸, 롤링스톤즈, 비틀즈.
응. 은율이가 좋아하는 삐 하는 거네. 엄마도 같이 가? 와, 역시 우리 아들 엄마 잘 챙겨줘. 아빠 손도 잡아달래.
점프해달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기니피그 신기해. 안녕 해줘, 은유라. 안녕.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안녕.
박치기에 주의해주세요. 아, 엄마네. 힘겨루기 한다.
힘겨루기 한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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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런 진귀한 광경을. 우와. 나 지금
은율아, 아빠한테 주세요 해야지.
파인애플 먹고 기분 좋아졌어.
얘도 갈증이 있었나 봐.
응, 닭고기.
엄마가 한번 먹어볼게, 은유라. 먹어도 되는 맛이야.
엄마한테 달라고요. 엄마, 엄마.
완전 맛있어.
진짜?
<laughs> 애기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완전 짜고 맛있어.
무슨 맛인데? 음, 애기는 먹지 마 그러면.
안, 너, 너무 짜다. 안 되겠다, 애기는.
음, 내가 먹을게. 여기 바이브는 황리단길 바이브입니다.
황리단길이랑 북촌 한옥마을 가봤어?
그리고 중국의 상하이의 티엔즈빵 알지?
아,
근데 거기보다 훨씬 크고 넓고 좋은데 그런 거를 비슷한 걸 그러니까 즐기는 수 있는 게 비슷해.
느낌이. 어, 맞네.
이 거리가 너무 근데 이게 한국 중국과 비교할 수 없는 이 예쁜 거리가 있어.
여기는 딱 일본스럽다, 그치?
풍경. 어, 진짜 예쁘다. 와.
이 물 졸졸 흐르는 게 그냥 하천인데도 이쁘다.
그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본.
어. 주인공이 막 걸어가는 길.
<laughs> 진짜 예쁘다.
우와, 은유라. 어, 이거 당고인가?
어, 당고네.
당고 하나 먹어볼까?
먹고 싶으면 먹으세요. 자, 당고 먹어보세요. 내가 유모차 끌게. 먹어봐.
아나요, 안.
하나요.
아나요문.
하나요, 몬.
소스를 되게 많이 준다. 아, 그때 나 청수사에서 먹은 그 당고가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요?
음!
나 마지막 거 먹을래. 금상 고로케.
<laughs>
야, 먹어. <laughs> 노래 부르지 말고.
마이크야, 은유라? 엄마 먹는다.
자, 고로케. 금상 고로케.
네, 금상 고로케랍니다. 먹을게요.
물가가 올랐지만 가격이 오르지 않은. 어때?
안에 뭐야?
음, 맛있어.
안에가
음,
뭔가 감자랑 고추, 고기.
음, 음, 음.
여기 화장실 있으니까 나 화장실 빨리 갔다가 여기 줄 서.
어. 아니, 엄마 어디 갔어? 엄마 푸딩 사러 갔대. 응, 일로 와. 표정 뭐예요? 현아, 우리 놀이터 갈까? 저기 놀이터 있잖아. 가볼까? 결국 유후인까지 와서 놀이터 엔딩. 놀이터. 아, 아빠 여기 있어. 아, 아빠 잡고 있어. 천천히 올라가 보세요.
와, 이거 옛날 내가 놀던 그런 놀이터, 그런 미끄럼틀인데. 어, 도착. 오. 어, 기다려, 기다려. 이거 좀 위험하다. 같이 타자. 이거 간다. 간다. 우! 아, 그래. 이거 진짜 짱이다. 어. 엄청 빨라, 맞지? 엄마, 꺼꺼꺼, 꺼꺼꺼가 뭐야?
살려주세요. <laughs> 아들, 살려주세요.
꺼꺼꺼가 뭐야? 아들, 우리도 <laughs> 이거 먹어보고 싶어.
우리도 즐기고 싶어, 아들. 먹어보고, 먹어보고 싶어. 먹게 해줘.
아, 이제 점프, 점프 한번 하자. 자, 아자, 손가락, 손가락, 손, 응, 손가락 잘 잡아.
하나, 잘 잡아. One, two, three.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됐지, 됐지?
미르히 카페고, 이, 이건 차가운 푸딩이랑 뜨거운 케이크.
오, 응, 오, 오, 차가운 뭐?
이거는 차가운 말차 케이크. 치즈케이크.
오, 오, 먹어봅시다.
말차 치즈케이크. 이게 뜨거운 게 되게 맛있대. 어, 쟤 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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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아, 어떡해.
아. <laughs> 얘가 왜 갑자기 이걸 하고 있지? 아니, 지금 줄이 문제가 아니야. 이, 이 단독 행동이 문제야.
아빠 고생, 고생했어요.
먹어보자, 먹어보자.
아빠 먼저 먹어요.
음. 오, 음.
맛있어?
어, 이거 진짜 맛있네.
응!
오, 야, 제가 또 왜 저기 올라가 있어? 씨. 야, 아, 얘 웃으면서 올라가잖아. 아니, 나 니, 아빠 체력 많이 빠졌어. 이거 쥐가 탄다, 알아서?
아빠, 아빠, 아빠.
아, 아빠, 아빠 여기 있어. 아빠 같이 타자고?
얘는 이게 모양이 특이하다.
알아서 같이 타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 잠깐만, 흙 묻었어. 흙 묻었어.
아니야.
야, 아빠 없어 보이잖아. 이게 뭐야. 엉덩이 봐봐.
아까도 그랬어, 아까도. 여기, 여기 엉덩이가 파져 있었어.
아, 진짜 웃기다. 애들 다 여기 엉덩이 대가 다 엉덩이 모양으로 바뀌었어.
응.
아, 엄마가 또 잡아?
여기서 먹어야겠다.
야, 좋아.
자, 여기서 먹어보자.
어.
아, 먹어보자.
밑에 빵이 있네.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퓨리도 먹어, 그냥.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와, 이거 여행 중에 먹었던 디저트 중에 제일 맛있는데?
음.
음, 이거 얼마야 하나에?
이거 다 해서 만 천삼백 원.
어, 괜찮다.
빵? 빵? 은율이도 줄게. 몰라, 이제 그냥 침 대. 네, 엄마, 엄마 이제 못해.
음.
<laughs> 미안.
<laughs> 어, 오늘 좀 힘들어.
오늘 선언할게. <laughs> 오늘 힘들어서 각자 숟가락 못 줘.
오늘 체력 다 빠졌어. 응.
<laughs> 근데 조그마니까 더 좋다.
<laughs> 다음,
다음.
다음 말차.
어, 너무 귀엽다.
이 귀여운데 자, 가격은 안 귀여움. 어, 잠깐만.
음. 근데, 이, 근데 이거 네 개 푸딩까지 해가지고 만 삼천 원이면 싼 거 아니야?
그러게 만 원이면 싸다. 응. 어때요?
응, 그거 맛있다.
아빠도 아빠도.
꾸덕해, 얘는.
음.
오빠 좋아하는 맛이지?
오. 오.
짭짤하네, 얘는.
짭짤해. 맛있어.
음.
음, 잘해, 잘해. 음.
빨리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음.
애기 있는 집은 여유 부릴 틈이 없어요.
음, 팍 먹어.
근데 맛있다.
음, 유후인 보일 시간이 없어. 그냥.
음, 먹고 끝나는 거야.
쟤 또 왜 올라가니?
다음에 넘어지겠는데, 저러다.
음, 넘어질 것 같아. 음, 가자. 어, 은율이 숟가락 하나 주니까.
아, 와, 이 숟가락이 우리에게 자유시간을 주었습니다.
아, 씨. 어, 너는 땅 파.
우리 애기 제일 좋아하는 놀이야.
우리 애기 땅 파고. <laughs> 어, 푸딩 먹어봅시다.
우리는 맛있는 푸딩 한번 먹어볼게요. 그렇게 유명하죠.
학교 종인가?
어, 되게 평화롭다.
오, 그러니까. 어떻게 먹어요?
아빠 이렇게 커피랑 같이 해서 밑에 이렇게 먹어보세요.
오. 음, 네.
맛있어? 오빠 이거 먹고 나도 하나 더 있지.
오, 하나 더. 이치방 인기 커피. 말차 라떼를 먹어봅시다.
음.
음.
맛있어? 차갑게. 멍멍이 너무 귀엽다.
어, 뭐, 뭐 귀여워, 뭐야. 먹어보세요.
음!
육백 엔.
괜찮은데?
음. 아니, 먹어보고 싶었어.
왜 맛있지?
이 말차, 일, 어, 일본에 왔으면 이거 먹어야지.
마차의 나라에서? 되게 따로, 따로 안 놀고 잘 어울린다.
고소해. 안 쓰고 고소해. 음.
그렇다고 막 그 싼 가루 맛도 아니고.
음. 아, 이거 완전 시골길.
너무너무 이쁘다.
너무 시골길.
이런 게 여행이지?